샬롬, 여호와 라파 하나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은혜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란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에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나의 종 야곱, 이스라엘아, 특별히 여수룬아 라고 하나님의 애칭을 불러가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마라에서 쓴물을 단물로 만드셨던 그 하나님, 그리고 광야에서 반석에서 물나게 하셔서 이백오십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던 그 하나님께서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그리고 무엇보다 나의 영을 네 후손에게, 내 복을 네 자손들에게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수룬의 후손들이 시냇가의 버들처럼 그렇게 솟아나도록 하나님께 축복해 주시겠다고 약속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여호와 라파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 맞은 자리를 고쳐주신다고 말씀하시는데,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일곱은 완전수를 뜻합니다. 일곱 배가 된다는 것은 햇빛이 완전한 빛을 발하고 일곱 날의 빛이 된다는 것은 완전하게 우리를 비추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치료가, 하나님의 회복하심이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은 온전하게 저와 여러분들을 회복시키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병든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을 고치실 뿐만 아니라 땅과 나라를 고치십니다. 우리들의 은혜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이사야서 육십일 장에서 선포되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입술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주의 성령을 부어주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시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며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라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은혜의 해를, 은혜를 회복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은혜의 시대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회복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한 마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새 영을 주셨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셨습니다. 성령의 충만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받고 났더니 단단한 돌 같은 마음이 제거되어지고 부드러운 마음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과 불안과 분노 속에 살고 있는데 지금 바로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의 그 단단한 마음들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소프트한 마음으로 바뀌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들이 부드러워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준행해 나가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여호와 라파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 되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한날의 삶 가운데 하나님, 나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옵시고 그 부드러운 마음을 통하여 내 주변 사람들에게, 내 가족들에게, 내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간구하며 실천하는 삶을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샬롬.